안녕하세요. 오늘은 호메르스의 오디세이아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오디세이아는 고대 그리스 로마 시대의 대표적인 서사시 작품으로 오디세우스가 이집트에서 출발해 노획을 떠나 이집트를 횡단하는 여정을 다룬 작품입니다. 오디세우스는 카타게고 섬, 유리시아 섬, 아이아 섬 등 다양한 섬을 거쳐 지중해를 횡단하면서 많은 모험을 겪게 됩니다. 이 여정 속에서 오디세우스는 신과의 조우, 몬스터와의 전투, 그리스 신화와 현실 세계가 얽혀들면서 다채로운 이야기가 전개됩니다. 또한 오디세우스의 아내 페넬로페와 아들 테레시아스, 영혼 세계와의 만남 등 다양한 캐릭터와 사건이 뒤섞여 깊고 풍부한 서사를 이룹니다. 오디세이아는 인간의 욕망과 용기, 숙고와 충고, 인간성의 본질을 담고 있는 작품으로 오늘날까지도 전 세계 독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. 호메르스의 오디세이아는 인류의 역사와 문학성에 큰 영향을 끼치며 인간의 삶과 운명을 깊이 있게 생각해보게 합니다. 오디세이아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우리의 인생, 여정과 가치에 대해 다시 한번 성찰해 볼 수 있습니다. 오디세이아는 대단한 모험이자 지혜로운 여정으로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전달해주는 작품입니다. 그럼 이만 오디세이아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